남편이 코트 샀는데 너무 예뻐서 엄청나게 부러워했더니 보러 가세요. 저희 남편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나 어떻게 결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보러 가세요. 오예 오예. 행복한 쇼핑 후 커피를 마시러 온 데니스와 예진. 메리 크리스마스!
아, 오늘 저녁에는 목욕탕에 가서 목욕이나
귀여워. 동영상이야. 화장실 갔다 봐요. Good morning. 토요일 아침 운동 가요. 비가 오네요. 오랜만에 주말에 코엑스에 가고 있어요. 글라스 타워에 주차를 하고 가봅시다. 이 지하 칠 층까지 있는 거 싫어. 오, 너무 예뻐요.
아니, 되게 잘 만든다. 신기해.
원래 코엑스가 진짜 매년 예뻐.
가보자, 가보자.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오빠. 짠. 구슬 아이스크림 라지로 사먹는 어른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짠.
콘스프. 주말엔 당을 너무 많이 먹게 돼요. 아까 남편이 영숙문고에서 이거 하고 싶다고 사왔는데 조립 이렇게 잠깐 보더니 아직 오래 걸릴 것 같다고 그대로 놓고 다시 나갔어요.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렇게 되게 어려운 작업일 거라는 거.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너무 갖고 싶어 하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냥 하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땐 이거 한 삼 개월 후에도 이대로 있을 가능성 구십오 퍼센트 봅니다.
팬이야. 저번에도 예진이가 비행기 쇼한다고 찍.
오늘은 오픈 클래스 있는 날 아침 여덟 시 반이고요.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오르골이었어요. 준비 끝! 곰돌이 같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